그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옳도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중국의 명언에 인생의 여정에서 고달픔과 좌절은 끊임없이 나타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명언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이겠습니까? 인생을 산다는 것이 그만큼 쉽지 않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는 생각할 때 이런 말을 내뱉을 수 있는 사람은 그래도 인생을 좀 살아본 사람이 내뱉을 수 있는 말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직 어린 나이에 자녀들이 이런 말을 하면 머리에 피도 안 마른 것들이 라고 이렇게 또 이야기할 수 있겠죠. 하지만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사람은 누구나 이 땅에 태어나는 그 순간부터 인생의 고달픔과 좌절을 무의식 중에 경험하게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생각해 봅니다. 사람은 혼자 태어날 수 있습니까? 혼자 태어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사람은 혼자 살아갈 수 있습니까? 혼자 살아갈 수가 없어요. 사람은 이 땅에 태어나는 그 순간부터 엄마의 도움을 받아 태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갓난아기에서 어른이 되기까지 부모의 도움을 받으며 자라게 된다라는 것이죠. 철이 없을 때는 내가 알아서 잘 크지 않았느냐라고 생각할지 모르나 철이 들고 나면 어떻게 됩니까? 정말 내 힘으로 살아온 것이, 내 힘으로 온전히 이룬 것이 별로 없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인생은 이렇듯 어느 것 하나 저절로 그냥 되어지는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인생의 덧없음을 다음과 같이 고백합니다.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아멘.
이러한 수고로운 인생, 슬픔뿐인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들이기에 사람들은 언제나 마음 가운데 한 가지 소망을 품게 됩니다. 마음 편히 쉴 수 있는 그날을 꿈꾸며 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일까요? 많은 사람들이 그런 의미를 담아서 저는 은퇴하고 나서 고향에 내려가 살고 싶습니다. 그런 말들을 종종 합니다. 사람들이 그렇게 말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고향이 더 살기 좋기 때문일까요? 그렇다기보다는 아마도 고향이 주는 그 고향에 대한 그리움 때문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어릴 적 부모님 품에 안겨서 아무 걱정 없이 하하호호 하며 지냈던 그때의 그 따스함, 그 따스함이 주는 그리움 때문이라는 것이죠. 하지만 정작 고향에 내려간다 하여도 자신이 원했던 것처럼 참된 평안과 안식을 누리게 되지는 못합니다. 고향에 대한 그리움은 그저 과거에 좋았던 기억일 뿐이다라는 것이죠. 과거에 그 좋았던 기억이 잠시 냉랭했던 우리 마음에 온기를 느끼게 해줄 수 있을지는 몰라도 우리 마음에 참된 안식을 주지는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시는 것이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 우리 성도님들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8절의 말씀입니다. 28절 말씀 시작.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2000년 전에도 그리고 2020년이 된 오늘에서도 우리에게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고 말씀하여 주십니다. 하지만 죄로 타락한 인간은 예나 지금이나 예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들으려 하지 않습니다. 가만히 보면 나름 착하게 산다는 사람들이 더 그렇습니다. 큰 어려움 없이 그럭저럭 편하게 살아온 사람들이 더 그렇습니다. 그런 분들을 만나면 얼마나 안타까운지 모릅니다. 영원히 살 것처럼 건강과 돈만 있으면 충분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이죠. 그런데 사람은 한 치 앞도 내다보지 못하는 그러한 연약한 존재입니다. 내일 나에게 어떠한 일이 벌어질지 모른다라는 것이죠. 그 인생의 끝에 무엇이 기다리고 있는지조차 모른 채 살아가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얼마나 안타깝고 불쌍한지 모를 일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은 이렇듯 복음 앞에서 냉랭하게 반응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고 그들의 모습 또한 하나님의 주권에 의하여 이루어진 일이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25절 말씀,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예수님은 먼저 하나님을 향하여 하늘의 땅과 주인이시여 라고 부르며 하나님께 감사의 찬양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향하여 하늘과 땅의 주인이라고 부른 것은 하나님이 모든 피조물의 주인이시기 때문이며 또한 하나님의 계획을 방해할 사람이 아무도 없기 때문이며 또한 하나님의 계획하심에는 결코 실패가 없으며 하나님의 뜻하신 대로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사람들의 일반적인 상식과 반대로 하나님께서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복음의 비밀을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은 누구입니까? 당시 유대 지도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곧 바리새인이었고 서기관들이었습니다. 그들은 구약 성경에 대하여 박식한 사람들이었고 하나님의 율법에 능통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때문에 그들은 당시 많은 사람들로부터 지혜롭고 슬기로운 사람이라고 칭송받고 높임 받았습니다. 그리고 어린아이들은 누구입니까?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 12제자 사도들을 포함하여 예수님을 따르고 있는 평범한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세상에 선포되어졌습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이 복음의 진리를 깨닫게 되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겸손한 자들에게만 복음의 진리를 깨닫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 때문이죠. 따라서 복음의 진리를 깨닫지 못한 사람들에게 있어서 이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감추어져 있는 천국의 비밀과도 같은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19절 말씀, 기록된 바 내가 지혜 있는 자들의 지혜를 멸하고 총명한 자들의 총명을 폐하리라 하였으니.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인식하고 천국 비밀, 곧 복음의 비밀을 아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계시를 통해서만 가능한 것입니다. 사람의 능력으로 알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누가 천국의 비밀을 깨닫게 됩니까? 하나님께 은혜를 받은 자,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거듭난 자만이 천국의 비밀인 복음의 진리를 깨달을 수 있게 됩니다. 그러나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어떠했습니까? 그들 스스로가 나는 하나님의 뜻을 다 알고 있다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그도 그럴 것이 당시 그들보다 구약 성경에 대하여 더 많이 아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들보다 율법을 잘 지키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랬기에 그들은 스스로 하나님의 뜻을 잘 알고 있으며 또한 하나님의 율법을 잘 지키고 있기 때문에 나는 구원받았음이 마땅한 자이다 라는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사람들이 볼 때에는 그들의 그 지혜와 종교적 열심으로 인하여 그들을 높이고 칭찬했을지 모르나 하나님이 보실 때에 그들은 아무것도 모르는 그러한 어리석은 자들일 뿐이었습니다. 그들의 그 무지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은 교만에 빠지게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종교 지도자였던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수많은 사람들을 하나님의 뜻대로 인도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잘못된 가르침으로 인하여 사람들을 낭떠러지로 절벽 아래로 밀어붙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와 반대로 세상에서 인정받지 못하고 인간적으로 볼 때 별 볼 일 없고 미천한 자들로 여겨졌던 어부와 세리와 죄인들에게 하나님은 복음의 진리를 깨닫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로 말미암아 복음을 전하는 복음의 일꾼으로 세우시고 그들을 통하여 온 땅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되어지게 하셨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이 모든 일들이 오직 예수님을 통하여서 이루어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27절 말씀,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모든 것을 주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와 관련하여 요한복음 17장 2절에서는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음이로소이다 라고 우리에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주신 모든 것은 무엇입니까? 곧 하나님의 권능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권능이 가지고 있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인간의 영원한 생명과 죽음을 주관하는 능력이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영원한 생명과 구원의 권세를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 맡기신 것입니다.
때문에 사람이 구원받고 영생을 얻어 영원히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가능하다라는 것이죠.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하는 모든 지식이 오직 예수님 안에 있으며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이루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이 땅을 사는 동안 더욱 예수님을 잘 믿어야 합니다. 그것이 신자된 자의 가장 큰 본분인 것이에요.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세상에서 흥왕하고 잘되고 성공해야 한다, 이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예수님을 잘 믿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잘 믿어서 예수님의 가르침에 순종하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28절의 말씀은 구원과 영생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음을 교훈하신 예수님께서 이제 사람들을 예수님께로 초청해 주시는 초청의 말씀을 전해 주십니다. 28절 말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 우리는 예수님의 이 초청을 의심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초청은 어떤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이 고난 중에 있는 사람을 위로하고 지친 마음을 달래주는 그런 어떤 감정적인 동정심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초청은 고난 중에 있는 모든 자들의 실제적인 문제를 온전히 해결해 주실 수 있는 초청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예수님의 초청에 흔쾌히 응해야 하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님의 초청에 흔쾌히 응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첫째, 예수님이 하나님으로부터 모든 권능을 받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로부터 구원과 영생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하나님의 권능을 부여받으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권능을 지니신 예수님께서 우리와 같은 인간이 되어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시면서 참 사람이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사람으로 겪게 되는, 사람으로서 겪어야 하는 모든 그 질고 어려움들을 하나님의 권능으로 회피하실 수 있었어요. 하나님의 권능으로 피하실 수 있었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그 모든 어려움들을 친히 감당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참 인간으로서 우리의 모든 죄를 속량하시기 위해서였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는 예수님의 초청을 온전히 믿고 흔쾌히 응할 수 있는 것입니다.
고달픈 인생의 짐을 지고 가는 사람들에게 있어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께서 친히 그 인생의 고난과 아픔을 겪으셨다면 그것만큼 위로가 되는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따라서 우리는 우리의 모든 질고를 아시는 예수님의 초청에 응하여 예수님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예수님의 초청에 응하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은 우리에게 내게로 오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내게로 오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오라 하신 주님의 말씀은 그 말씀에 순종하여 예수님께로 나아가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지금 우리 눈앞에 예수님이 계십니까? 그렇지 않죠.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영접하는 자리로 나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예수님을 찾고 예수님 앞에 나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6절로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자는 어떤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믿음을 가진 자, 믿음으로 하나님이 계신다는 사실을 믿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자. 그러니까 믿음은 곧 우리 마음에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것을 믿는 그 믿음과 함께 우리의 순종으로 행하는 그 행함이 이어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초청하시는 사람은 누구였습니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말씀을 들을 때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를 떠올릴 때 누구를 생각하게 됩니까? 보통 세상 가운데에 힘겹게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 고아나 과부나 또는 가난한 사람들이나 병든 사람들일 거라고 대개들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은 우리가 보통 생각하듯 세상의 일로 힘겨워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그렇다기보다는 우선적으로 율법의 멍에를 지고 자신의 죄의 문제로 인하여 힘들어하는 사람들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종교개혁 5대 강령 설교 때 잠시 루터의 이야기를 들려드린 적이 있습니다. 루터는 정말 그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철저하게 금욕적인 생활을 했습니다. 수도원에 들어가서 정해진 시간 예배를 드렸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금식하기를 끊임없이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마음 가운데에는 구원의 확신이 없었죠. 구원의 확신이 없기 때문에 루터는 매일 매순간 자신의 죄의 문제로 인하여 고통받고 괴로워했습니다.
혹시 우리도 이러한 루터처럼 죄의 문제로 고통받고 힘들어한 적이 있습니까? 만약 우리가 성도로서 하나님과 진실한 교제를 나누고 있다면 매 순간은 아닐지라도 우리는 어느 한순간에 우리 자신의 죄 때문에 괴로워하는 시간들을 분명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하신 말씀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아 구원을 확신해 얻지 못한 채 방황하고 있는 자들에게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오직 예수님 안에만 구원이 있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이었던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구원의 확신을 얻고 그로 인해 영혼의 참된 안식을 누릴 수 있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있는 말씀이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안식은 죽음 이후에 천국에서의 안식만을 말씀하시는 것은 아닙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도 예수님 안에서 참된 안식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 안식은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로마서 15장 13절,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영접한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천국 소망으로 인한 기쁨과 평강이 충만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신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참된 안식은 어디에 있습니까? 오직 예수님 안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로 나아가 예수님께 구하는 자만이 예수님이 주시는 안식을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 안에 있는 안식은 아무런 수고나 고난 없이 거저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그리스도인으로서 짊어져야 할 멍에가 있다라고 말씀하시기 때문이죠. 우리 29절, 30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내 멍에를 메고 나의 멍에를 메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우리에게 매라 하신 멍에는 결코 힘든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것은 예수님의 멍에를 맨다고 하는 것은 우리의 영혼에 있어 참 자유를 맛보게 해줍니다. 이전까지는 구원의 확신 없이 율법의 어떠한 행위로서 우리의 구원을 확신받으려 했다면, 이제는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 안에서 그 모든 율법의 정죄로부터 우리는 자유함을 얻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육체로서는 예수님의 멍에를 메고 산다는 것이 때로 우리의 삶에 힘겹고 어려움으로 다가올 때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온유와 겸손은 그 자체로 우리에게 멍에가 될 수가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그 이유는 우리가 죄로 부패한 본생을 지니고 있기 때문이죠. 때로 우리는 이유 없이 종종 화를 내기도 하고, 이유 없이 혈기를 부리기도 하고, 이유 없이 짜증을 내기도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 안에 그 죄된 본성으로 인해서 때로 우리의 감정을 우리 스스로도 어찌할 수 없는 상황들을 우리가 겪게 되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매라하신 온유와 그 겸손의 멍에는 겸손 그것은 그 자체로 우리에게 어떠한 멍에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예수님께로 와서 배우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삶은 예수님을 따라서 온유하고 겸손한 모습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배움이라고 하는 과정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통해 배워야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통해 배워야 합니다. 그렇다면 또한 누구에게 배워야 합니까? 말씀을 전하고 가르치는 목회자를 통해 배워야 합니다. 그렇다면 또한 무엇을 배워야 합니까? 예수님이 행하신 일들의 그 의미를 깨달아 아는 것을 우리는 배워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배움을 통해서 우리는 바른 믿음을 가지고 그 믿음으로 순종의 열매를 맺으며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까지가 예수님께로 나아가 예수님의 멍에를 우리가 배우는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님 안에 있는 안식을 누리게 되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예수님을 온전히 믿고 그 믿음으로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다라는 것입니다. 믿음과 순종은 결코 별개의 것이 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한다면 참된 믿음은 반드시 순종의 열매를 맺게 되어 있는 것이죠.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따르는 삶은 결코 우리를 어렵게 하거나 우리에게 무거운 짐을 지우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도우시는 보혜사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 가운데로 인도해 주시기 때문이죠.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 또한 신약시대 바리새인이나 서기관들을 보면 그들은 율법주의에 빠져서 자신의 죄와 구원의 문제가 율법을 지키는 것으로 이루어진다라고 그들은 믿었습니다. 때문에 그들은 날마다 율법의 멍에에 눌려 그 마음에 평안이 깃들 수가 없었다는 것이죠. 하지만 예수님이 매라하신 멍에는 참으로 쉽고 가벼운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우리가 구주로 믿기만 하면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진실로 믿기만 하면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도와주신다라고 약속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간혹 문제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삶이 우리에게 무거운 짐처럼 다가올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왜 그런 일들이 발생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을 지켜주시지 않기 때문일까요? 우리의 모든 삶에 세밀하게 간섭해 주시지 않기 때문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그 욕심 때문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욕심이 자꾸만 성령님의 도우심을 거부하는 거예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거스리려 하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를 도우시기 위하여 우리 안에 찾아오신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먼저는 믿어야 하는 거예요. 진정으로 믿는 자라면 그 믿음대로 살려고 우리는 노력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참된 안식을 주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늘 말씀하여 주셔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 우리 다 같이 다시 한번 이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자, 시작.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 여러분의 삶에 여러 가지 문제들로 인하여 여러분의 마음에 평안이 깨져 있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을 힘들게 하는 그 모든 문제들을 가지고 예수님 앞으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예수님 앞에 여러분의 모든 무거운 짐들을 내려놓으시고 그저 예수님만을 믿고 의지합니다. 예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겠습니다라고 여러분의 믿음을 고백드리시기 바랍니다. 그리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그 연약한 인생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우리 가운데 하늘의 복과 은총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를 모든 죄에서 자유케 하시고 참 평강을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만을 더욱 굳게 믿으시고 그 믿음 안에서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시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축복합니다.